성질 급한 사람들이 주위를 잘 못, 아무래도 내 앞길만 보니까. 우리 한번 뛰어볼까요? 네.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ed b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a roll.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ere I'm going. Stay on the fly, just in time, know the right way to go.
한번 뛰어서 올라가는 느낌. 등산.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I want to run the red lights, I've got to run this show. You always take me so high, you always make the highlights. I love the way we vibe, vibe. You're like a centerfold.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is devotion. Ooh, that sugar. All I want, all I want, all I want is satisfaction. Make a move, baby, you got nothing to lose.
전 여기 광교 저수지를 되게 많이 뛰었거든요.
음,
왜냐면은 뭔가 나오면은 풍경도 이쁘고 하니까는 좀 봤을 때 마음적으로도 힐링이 되고, 또 트랙에서 뛰는 거랑은 또 다르니까, 여기 와서 보면은 좀 마음적으로 조금 여유가 생긴다고 하나, 페이스도 신경 쓰지 않고, 제가 그래서 여기를 좀 많이 선호했거든요.
맞아. 탁 트이는 느낌? 맞아. 그거 너무 잘. 음, 어.
근데 기혜 씨도 여기서 조깅 해보신 적 있으시다고 그래가지고.
아, 저는 예전인데, 사실 근데 여기는 안 와봤고, 약간 저기 위에 광교산? 저기, 네, 막 형제봉 이런 데 뛰어봤는데, 여기도 오니까 저기 아까 계단 있는 데랑 이렇게 뛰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밑에? 응. 응, 맞아.
예.
이게 지금 이렇게 보이는 게, 이 보이는 대로 이렇게 한 바퀴를 크게 돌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집에서, 저는 거의 이제 집에서 뛰어와서 여기서 한 두 바퀴 정도를 뛰고 다시 집에 들어가면 한 1시간 정도 코스였던 것 같아요.
<laughs> 여기 둘레 크게 뛰시는 거예요.
응, 응, 둘레로. 그러니까 이 지금 보이는 저수지로만 했을 때.
네, 어,
여기가 또 코스가 되게 다양해서 그냥 가볍게 조깅하는 사람도 좋지만 또 뛰기도 하지만은 등산로가 돼 있어요.
어, 음, 네, 어,
여기 입구가 등산로거든요. 이렇게 시작해서 형제봉 해가지고 방통대 그리고 헬기장 이렇게 해서 또 한쪽으로 내려올 수도 있고 또 그 통신대까지 찍고 밑으로 다시 돌아오는 코스로도 등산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 우와. <laughs>
그래서 마스터즈 하시는 분들 중에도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들이 있어요.
네.
여기 산을 한 바퀴를 뛰었을 때 2시간 안에 뛰면 서브 3를 할 수 있다?
아,
막 이런 얘기도 저한테 얘기하시더라고요.
어,
근데 제가 직접 뛰어보니까 그게 진짜 가능할 것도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나중에, <laughs>
나중에 한번 저랑 시간 되시면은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 바퀴 또 산 잘 뛰신다고 제가 또 들었는데
아, 나중에 한번 같이 뛰어보면 영광입니다. <laughs>
같이 뛰면서 또 이렇게 보면서 또 뛰고 나 맛있는 것도 먹고 그러면은 나중에 저희 뛰는 데이트예요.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트랙 뛰는 것보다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너무 시원하고 그냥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진짜 힐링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근데 이게 주말 아침이어서 더 그런 여유도 있는 것 같아요.
맞,
나와서 뛰고 이렇게 즐기는 것도.
뭔가 평일이하고 다른 느낌.
느낌.
<laughs>
맞아.